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오늘 말씀 빌레몬서는 에베소서와 또 골로새서 그리고 빌립보서와 함께 옥중서신으로 불리는 바울서신입니다. 말 그대로 옥중에서 바울이 쓴 편지인 것이죠. 당시 사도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는데요. 당시 사도 바울이 갇혀 있던 감옥은 우리가 잘 아는 그러한 감옥이 아니었습니다. 철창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벽으로 막혀 있는 그러한 감옥이 아니라 자유롭게 외부인이 드나들 수 있었던 가택연금 상태에 있었으며 또 황제의 재판을 기다리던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누구나 자유롭게 바울과 만날 수 있었고 또 바울과 이야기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마 이 빌레몬서는 바울 서신 중에 가장 독특한 편지일 것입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편지이기 때문입니다. 이 빌레몬서에는 세 명의 인물이 나옵니다. 바울과 오네시모 그리고 빌레몬이라는 인물이 주요 인물로 등장하게 되는데, 이 인물들을 조금 알면 우리가 이 빌레몬서를 이해하는 데 조금 쉽게 이해될 것입니다. 먼저 바울은 여러분 잘 아시죠? 바울은 로마에서 재판을 받기 위하여서 현재 가택연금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네시모는, 오네시모라고 하는 자는 이 빌레몬이라는 자의 노예였습니다. 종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빌레몬은 골로새에 있는 가정교회를 담당하고 있는 바울의 영적 아들 그리고 또 제자였습니다. 빌레몬서를 보면 이 세 명의 인물이 복잡하게 얽혀 있으며 또 긴장되는 관계 가운데 이 내용이 진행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잠시 설명드리자면 일 절에도 나와 있듯이 바울은 빌레몬을 믿음의 형제요 동역자로 여깁니다. 빌레몬은 바울의 복음 사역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이고, 다시 말해 바울의 제자이자 영적 아들이 바로 빌레몬인 것입니다. 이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종이었지만 주인인 빌레몬에게서 도망쳤고 또 도망 중에 바울을 만나게 됩니다. 바울을 통하여서 오네시모는 회심하게 되었고 그 결과 바울은 오네시모를 복음 안에서 낳은 아들, 또 갇힌 중에 낳은 아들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또한 바울은 오네시모를 매우 사랑하고 그는 내 심복, 내 심장이라고 말하며 굉장히 오네시모를 소중히 여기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빌레몬과 오네시모는 주인과 종의 관계였고 오네시모는 빌레몬에게 도망자였으며 범죄자였습니다. 이러한 복잡한 관계 가운데 오늘의 말씀 빌레몬서가 시작됩니다. 바울 서신의 대부분이 바울이 자신을 소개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된 바울이라는 말과 함께 시작하는데요. 빌레몬서는 특이하게 일 절에 보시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갇힌 자 된 바울이라고 소개합니다. 사도된 바울이 아니라 갇힌 자 된 바울이라고 소개합니다. 십구 절을 보시면 또 바울과 빌레몬의 관계를 더욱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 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아멘. 여러분, 쉽게 말해서 이 빌레몬이 바울에게 빚진 것을 바울은 굳이 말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빌레몬은 바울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사람입니다. 바울을 만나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이죠. 바울에게 그 영생에 대한 빛이 빛을 지고 있었습니다. 돈으로는 계산할 수 없는 그 육신의 생명보다 귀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빛을 빌레몬은 바울에게 지고 있었던 것이죠. 오늘 이 빌레몬이라고 하는 자를 보면 성경의 기록을 보면요, 노예를 소유하고 있었고요. 또 골로새에서 가정교회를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말들로 추정해 봤을 때 빌레몬은 부족하지 않은 자, 부유한 자 또는 부자라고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부자였던 그가 바울을 만나서 예수를 믿게 되고 자신의 집에 가정교회를 세우며 또 함께 복음을 전하는 동역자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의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빌레몬의 노예였던 이 오네시모가요, 빌레몬으로부터 도망치게 됩니다. 주인으로부터 도망치게 됩니다. 이 당시 사회에는 종이 주인으로 도망쳤다는 것을 법적으로 굉장히 엄중한 처벌의 대상이었습니다. 또한 주인으로부터 도망쳤다는 것은 주인의 재산을 도둑질한 것이라고 간주하며 도망친 노예는 도둑이라고 간주되었습니다. 이 당시 로마 시대에서는 도망친 노예들을 잡는 전문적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추노라는 드라마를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도망친 노비를 잡는 그 추노꾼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드라마인데요. 그곳에 나오는 추노꾼들이 이 당시에, 이 유대사회 당시에도 있었다는 것이죠. 오네시모는 도망치던 노비였습니다. 여러분, 이 도망치는 노비가 어디로 가야 가장 안전했을까요? 어디로 도망쳐야 잡히지 않고 잘 숨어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로마입니다. 로마에는 로마 시민보다 로마 시민의 노예들이 세 배나 더 많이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괜히 어중간한 중소도시로 도망치게 되면 이웃에 누가 살고 이 집에 누가 살고 다 알았기 때문에 더욱더 걸릴 확률이 높았던 것이죠. 그러니 노예가 많아 붐비는 로마에 가서 오네시모는 자신을 숨기고자 했던 것입니다. 로마로 향한 오네시모는 자신의 신분을 숨기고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바로 누구를 만납니까? 로마로 도망친 오네시모는 로마에서 누구를 만났을까요? 그죠? 바울을 만나게 됩니다. 둘의 만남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는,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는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오네시모는 로마에서 바울을 만나서 복음을 전해들었으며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네시모는 자신의 과거들을 후회하며 부끄러워하며 바울에게 이 골로새에서 있었던 일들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고백을 들은 바울은 모든 일을 자신이 책임지게 됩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갇힌 자 중에서 낳은 아들 아멘. 자신이 전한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오네시모를 위하여서 빌레몬에게 편지를 한 것입니다. 빌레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십이 절을 보면 바울은 오네시모를 그는 내 심복이라, 그는 내 심장이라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심복이라는 말은 신약성경 원어, 그 헬라어 원어로 스, 스플랑크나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이 단어가 가진 의미는 몸의 창자 또는 심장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이 단어가 언제 쓰였냐 볼 때 예수님께서 백성들을 보시고 그 사랑하시는 영혼들을 보시고 몹시 슬퍼하시며 몸이 찢어지고 또 창자가 찢어지는 그 고통으로 긍휼로 그들을 사랑하실 때 사용한 단어가 바로 스플랑크나입니다. 바울은 노예였던 오네시모를 자신의 심장으로, 그러한 사랑으로 오네시모를 품게 된 것입니다. 노예가 아니라 정말로 사랑하고 아끼는 한 영혼으로 받아들였다는 것이죠. 빌레몬에게 바울이 오네시모는 나의 심장이라고 말한 것은 오네시모는 나의 심장, 곧 나 바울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바울은 이 복음을 받아들인 오네시모를 자신이 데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냐면요, 다시 도망쳤던 빌레몬에게 보내게 됩니다. 바울이 말합니다. 십삼 절입니다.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오네시모가 회심을 한 후 사실 바울은 오네시모를 곁에 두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십사 절 말씀입니다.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빌레몬이 원하지 않으면 자신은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의 주인들은 노예에게 무엇이든 할 수 있었습니다. 노예와 주인은 인간과 인간의 같은 선상에 있는 존재라고 보기 어려웠습니다. 인간과 도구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당시의 노예라는 계급은 굉장히 하찮은, 인간 대접을 받지 못하는 그러한 존재, 그러한 신분으로 살아가던 계급이었습니다. 그런데 도망 나온 오네시모를 주인인 빌레몬에게 다시 보낸다는 것은요, 당시 사회 배경을 봤을 때 어떠한 결말을 맞이할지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아름다운 결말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주인이 노예를 죽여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시대였던 것입니다. 오네시모가 아무리 예수님을 만나고 바울을 통하여서 복음을 듣고 회심을 하였어도 그의 세상의 육적인 신분은 노예였습니다. 잡히면 죽을 수도 있던 그런 도망자였던 것입니다. 오네시모에게 육체적 자유를 허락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빌레몬 한 사람뿐이었던 것이죠. 당시 법에 의하면 노예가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주인의 도장이 찍힌 문서가 필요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로마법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을까요? 아니면 잘 모르고 있는 사람이었을까요? 저 바울은 로마법을 굉장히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굉장히 지식이 많은 사람이었고 그러한 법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죠. 그럼에도 바울은 이러한 법을 알매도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내는 도전적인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의 제자 두기고와 오네시모가 빌레몬을 만나러 가게 되고 그곳에서 빌레몬과 오네시모가 다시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만남은 어디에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지 않고요. 다른 어떠한 역사책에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 후에 또 이들이 어떻게 지냈는지, 어떤 관계로 남았는지 역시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만남의 결말을 알 수 있는 기록물이 하나 존재하는데요.
이 일이 있고 나서 약 오십 년 후에 초대교회사에서 속사도이자 기독교 순교자인 이그나티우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인물이 순교를 앞두고 소아시아 교회에게 편지를 보내는데요. 그 편지 가운데 에베소 교회에 보냈던 편지 가운데 에베소 감독에 대하여 굉장히 높이 평가하고 칭찬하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감독의 이름이 바로 오네시모라고 하는 자였던 것이었습니다. 이 기록을 보았을 때 빌레몬은 오네심을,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자유인으로 풀어주었으며 자신의 형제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오네시모는 더 이상 노예가 아니고 누군가의 소유물도 아니고 이제는 바울과 빌레몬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동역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모든 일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빌레몬은 분명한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오네시모가 눈앞에 나타났을 때 바울과 오네시모를 만나게 하셨던 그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빌레몬은 인정하고 그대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신학자이자 종교개혁자인 존 칼빈은 이 빌레몬서를 해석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일하셨듯이 바울과 빌레몬은 오네시모를 위하여서 일했다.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이 바울과 빌레몬이라면 과연 오네시모라는 그 영혼을 어떻게 대하셨을 것입니까? 여러분, 이천 년 전에 쓰였던 이 빌레몬서라는 편지를 통하여서 십자가의 복음이 아니면 절대로 만날 수 없던 이 세 사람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는 과연 영혼에 대한 사랑이 우리에게 남아있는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형식적으로 말씀을 대하고 그저 겉모습에 담긴 위선으로만 사람을 대하는 그 모습이 이 시대의 많은 교회와 또 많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적지 않게 보여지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외는 아니겠죠. 믿음은 교회 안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또 그 직분을 갖는 것만으로 증명되지 않습니다. 믿음은 그리스도 예수의 우리를 위한 그 십자가의 사랑과 같이 절대 용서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영혼을 용서하고 그를 위해 기도하고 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모든 이들과 형제가 되는 것, 이것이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것이 무엇입니까? 무익한 것을 유익한 것으로 바꾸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아멘.
여러분, 오네시모가 무익한 자에서 유익한 자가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울을 만나 복음을 전해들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방법은 오직 복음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그 이름의 능력이 한 영혼의 마음에 그리고 또 한 삶에 새겨질 때 길 잃은 한 영혼이 주님께 다시 돌아오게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무뎌지고 잊고 있었던 사실, 우리의 믿음이 어디에서 증명되며 그리고 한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우리의 가슴 속에 다시 한번 새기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지식이나 감정에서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용서할 수 없는 자를 용서하고 또 품을 수 없는 자를 품는 것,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움직이고 살아있다, 살아 움직이는 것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증거입니다. 오네시모가 오직 복음으로 무익한 자에서 유익한 자로 바뀌었듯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여러분을 통해 전해지는 복음을 통하여 누군가에게도 그 변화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처럼 빌레몬처럼 한 영혼의 회복과 용서를 위해 기꺼이 희생하고 사랑을 선택하며 하나님의 섭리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평생에 전하고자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나타나 무익한 것도 유익하게 하시고 잃어버린 영혼도 다시 돌아오게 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히 넘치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수요일 저녁을 허락하시고 주님의 성전으로 불러주셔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바쁘고 지치는 일상 속에서 우리가 알고 있던 진리에 대하여 무뎌지고 맡겨진 사명을 점점 잊어가며 살아왔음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무익하던 자가 유익하던 자로 변화되고 원수가 형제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오직 복음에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고 기억하고자 하오니 주님, 이 시간 우리를 다시 복음 앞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영혼을 위해 헌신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용서하고 품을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능력이 우리의 심령에, 우리의 삶에, 우리의 모든 관계 속에 선포되고 그러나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복되고 값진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신봉의 모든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